카니발 한 대가 들어왔다. 전체 랩핑이다. 중학교 한참 선배인데 지금은 큰 성공을 하신 대가수님이 되어 감사하게도 우리 랩핑샵을 찾아주셨다. 열심히 작업해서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보여드려야겠다.
형 오셨어요?
어, 뭐, 야, 반갑다.
왜 거기서 내리세요?
들어왔어. 뭐 원래 형 자리인데 뭐. 야, 고생했어. 어.
어?
아이씨.
뭐야? 형 손님 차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괜찮아. 야, 나 이런 거 언제 타보냐? 진짜 좋다, 차. 나도 성공해가지고 언제 이런 거 한번 타야 되지 않겠냐?
열심히 하셔야죠.
그지? 딱 타가지고 앞에 기사한테 야, 어디 가면 아, 나 이런 거 너무 하고 싶어. 그 니들이 열심히 일을 해줘야 형이 돈을 벌어갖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너네는 개처럼 일을 하라고. 이 차 형하고 친한 형 차야, 친한 형 차. 형이 나온 중학교 있거든? 신양중학교라고 있어. 거기 선배님이셔. 또 형하고 띠도 똑같아. 지티.
띠동갑이네요?
그렇지. 열두 살 대선배님이셔. 그래서 뭐 요 정도 차에서 노는 거는 뭐 괜찮아. 이 정도 가지고 뭐라 하시진 않을.
뭐야 이거? 미쳤나봐 진짜. 얘 왜 이래? 너 뭐하니? 이거 뭐야? 나 아니까 랩핑을 하라.
새롭게 시작하길 바래.
야, 랩핑을 해야.
하늘이 우리를 갈라놓지만 눈물로 너를 보내려 하지만 너를 얼마나 내가 사랑했는 줄 아니.
그러니까 눈물로 만들어내.
영원히 너를 지켜보며 살 거야.
나 지금 별로 개나 돼.
행복하길 바래.
미친 거 아니야 너 지금? 랩핑, 랩핑하라 그랬더니 이거
형님을 위해서 제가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아, 네가 옛날 때부터 별나긴 했지만 이렇게 별날 줄 몰랐다.
형님이 오셨을 때 또 한번 해봐야지. 지금 언제 또 이런 거 해보겠습니까? <laughs> 이게 쓰리엠의 보트 블루라는 색상이고요.
이게 무슨 색이지 이게? 보트 블루.
네네.
쓰리엠의 보트 블루. 이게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왜 선택을 했냐면 예전에 저녁에 있는데 카니발 검은 게 싹 지나가더라고. 근데 어 그냥 보통 검정색이랑 좀 다른 느낌의 검정색이 지나가더라고.
네네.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다음날 나왔는데 그 차가 아니야. 봤더니 이 색이더라고. 그러니까 밤에는 검정색으로 비추고 낮에는 이렇게 네이비색으로 이렇게 비춰지니까, 원래는 이제 우리 형기한테 내가 부탁을 했죠. 화려하지만 화려하지 않은, 화려하지만 고급스러운 요런 거를 부탁을 했더니 형님 이게 딱입니다. 그래서
아니 근데 진짜 오실 때 정말 색깔을 생각을 하나도 안 하고 오시더라고요.
어, 뭐 하러 와? 여기 전문가가 있는데. 와갖고 한 두 시간 정도 얘기하다가 배고파서 밥 먹고 또 와서 고르고 그리고 결국에는 선택을 못 하고 갔지.
네. 네.
야, 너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서 어떻게 했냐 여기?
이게 여기 이게 이제 뭐 끝났으니까 저 위에만 하는데 요 요 요 요 삼 단 사다리 있잖아요.
어. 음, 음.
저거 한 오십 번 오르락내리락 한 것 같아요.
그래?
아, 다리가 너무 아파요.
고생했다, 고생했어.
예. 요, 요 정도를 편하게 하려면은 최소 최용만 내지 하승진 정도는 돼야, 예, 편하게 위를 할 수 있죠.
어. 아, 돼야 한 삼 미터 정도 돼. 키가 적어도 삼 미터 돼야 하는구나.
그쵸, 한 삼 미터 정도 되면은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그러면 진짜 이제 이제 겨울 지나면 봄이니까 계절도 사계절 아니냐. 그럼 삼 개월에 한 번씩 와야지 네 번을 바꾸지. 봄에는 노란색. 그래 그래. 여름에는 이런 색. 어, 이런 색 얼마나 좋아. 이런 색. 이런 색. 가을에 가을, 아, 요거 좋다. 요거 요거 좋다. 요거 가을. 가을. 또 기분 또 전환할 때 핑크로 딱 한번 하고.
그러니까 이, 이 차를 삼 개월에 한 번씩 랩핑을 다시 저한테 오...
<laughs> 아니, 네가 기분 전환할 때 오래매.
아, 형, 형, 기분, 그 기분 전환은 그냥 옷을 사 입으시고, <laughs> 형님.
<laughs> 어, 어, 삼 년.
랩핑은 이게 유지기간이 한 삼 년 됩니다, 형님. 네, 삼 년 정도 유지가 되는데,
음, 음, 음. 여러분 이게 세차도 해주고 wrapping도 해주니까 왜 그러냐면 이게 wrapping을 하려면 세차를 해야 되거든 사실. 세차하고 <laughs> 싶으신 분들이나 <laughs> 오셔서 세차 받으시고 오신 김에 wrapping도 하시고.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씩 바꿔주면 되겠네. 세차를 내가 일 년에 한 번씩 하거든.
아, 왜 저, 왜 저, 왜 저러는 건데, 어?
<laughs> 너, 너 내 옆에 저런 개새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야, 형 마이크 한 두 개 있는데 wrapping 좀 해줄래?
마이크요?
어. 아이돌들 많이 하잖아.
어떤 느낌으로 원하세요?
그냥 좋은 걸로.
아니, 랩핑 하실 때도 색깔 색깔 안 하고 그냥, 아니, 항상 이런
아니 전문가가 전문가가 알아서 하는 거지. 내가 이거 잘못했다가
만족도를 점수로 따진다면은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지. 어. 좋아. 근데 차도 크고 그러다 보면 튀고 막 좀 그럴 수 있을 거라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딱 와서 보니까 어 지금 빛을 받아갖고 이제 이 지금 이 색이 나오는데 밖에 나가면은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좋을 것 같아. 되게 고급스러울 것 같아.
이, 얘가 자연광에서 보면은 광도가 훨씬 좋아요.
음, 음, 음.
기분 좋게 타시고 저희는 저기 일 년에 한 번씩 뵙는 걸로.
어. 왜?
일 년에 한 번씩.
어?
삼 개월 안 돼요.
육 개월? 근데 좀 주의사항 같은 거 없어? 주의사항? 칼로 그으면은 <laughs> 칼로 누가 그으면 싹 바꿔야 되는 거구나.
네? 어, 아니, 아니죠, 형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형님, 여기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누가 어 이거 뭐야 하고 칼로 긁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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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만 다시 하면 되죠.
아,
네, 그게 또 랩핑. 여기 그
그러면 한 바퀴 이렇게 돌면 칼로 이렇게 싹 두르면 육 개월 한 번씩. 어 잠깐, 어 기분 전환 좀 해야 되겠는데?
<laughs>
여기야! 누가 칼로 그었어!
아니,
여기가 칼로 그었어. 아, 여기만 하고 여기는 냅두고 또 투톤으로 해도 되겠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 이제 듀오톤이라 그래가지고 상단 하단을 이렇게 나눠서 wrapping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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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래는 예를 들어서 뭐 아래는 밝은 색, 위에는 어두운 색, 요런 식으로 하면은 상당히 이뻐요.
음, 음, 음. 아, 아 그럼 이거 다 완성이 안 된 거네.
네?
완성이 안 된 걸 한 톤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색깔이 저 이쁜 게 있는데 요거랑 잘 어울릴 만한 깜장색.
맞아? 이거 맞냐? 이거 뭐야 이거?
그랬지. 저 미친 새끼 또, 이 새끼 진상이다 저 새끼 저거.
<laughs> 또 영상 찍고 있을 때 저 약속 하나 받아야 되니까 공연 저기 티켓 저 주신다고.
음, 뭐. 아, 공연 줘야지, 공연 줘야지. 지금 육십 대 노부 이야기라는 공연이랑 지금 써니텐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육십 대 노부 이야기는 딱 제목부터 슬프잖아. 그래서 그 김목경 작곡가 김목경 선배님이 그 노래를 허락해 주셔서 공연하고 있고, 써니텐은 로맨틱 코미디 되게 재밌는 거니까 두 개 다 보러 와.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어, 대학로에서 하니까. 아유, 고맙다.
네, 또 이제 공연 가셔야 된다면서요.
음, 음, 음.
예, 바쁘신.
아, 진짜 랩핑은 진짜 짱인 것 같아.
여러분, 저희 배기성 형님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낭만 커플 응원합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조댓구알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형님 조심히 가시고, 아, 예, 예, 형님, 예, 배기성
예예, 이제 끝났죠 방송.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고의적으로 반말을 해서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예예. 뭐 언제 뵌 적도 없는 것 같은데 되게 친한 척 되게 많이 해주셨네.
저희야 뭐 그래도 예, 그래도 뭐 저기 중학교 선배님인 건 맞더라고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 그쪽 사셨던 거예요?
예, 예. 다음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예, 그럼 다음에 왜 그러면 예, 육 개월은 안 됩니다.
네네네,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일 년? 예, 예, 들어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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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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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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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추워.
<laughs> 됐어, 됐어. 어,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야, 녹화 봐봐 또. 나 이제 안 한다.